줄자로 재가지고 야 5cm 넘어갔어 다시 와, 이런 짓거리 좀 하지 말란 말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착한 오토바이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유튜버 아트모터라고 하고요. 한국 올드바이크 협회 회장이고 본업은 헤이즈, 블락비, 지코, 조피디, 조우창 이런 분들과 작업한 프로 뮤지션이자 연예기획사 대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이 사용검사를 받기 위해서는 번호판이 없는 상태의 오토바이를 번호판 없이 도로를 주행해서 검사소까지 타고 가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더니 화물차에 실어서 와라,
저 말도 안 되는, 아유.
이런 식으로 국토부가 일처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휴가를 내고 무판주행을 해서 검사소까지 간 국민들에게 깜빡이가 순정이 아니니까 다시 오라 하고, 타이어가 오래되었으니까 다시 오라 하고,
나의 지나친 똥개 훈련 때문에.
이렇게 라이더들을 계속 골탕 먹이면서 수천만 원대 올드바이크들의 폐차를 유도하고 있어서 저희 한국 올드바이크 협회가 공무원들의 불법 썬팅 자동차를 다 신고하고 있는 게 지금 상황입니다.
자, 지정차로 관련법이라는 게 이륜 자동차는 제일 끝 가차선, 자, 4차선까지 있으면 4차선으로 달려야 되고 3차선까지 있으면 3차선으로 달려야 되는 그런 법인데, 그리고 또 자동차 전용도로도 바이크들은 갈 수가 없죠. 요 관련 내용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오토바이가 끝차선으로 주행하게 되면 급정거하는 택시나 골목에서 튀어나온 자동차에 치여서 죽을 수도 있다는 게 상식인데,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상당히 위험합니다, 진짜. 이 지정차 관련법 자체가 사실 그 막 50년대, 60년대 우리나라에 최초로 막 바이크들이 들어올 시기였거든요. 그때는 50cc 그리고 125, 이 상당히 배기량이 작은 그런 바이크들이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자동차보다 속도가 느렸단 말이죠. 속도가 느린 바이크가 1차선이나 2차선으로 달리면 위험하니까 니네들 속도가 느린 바이크들은 맨 가차선으로 다녀라. 그리고 자동차 전용도로도 차들이 쌩쌩 다니는데 50cc 바이크들 위험하죠, 올라가면 당연히. 그때 만드는 법안들이에요, 사실 이게. 근데 그거를 지금 이 시기에 자동차보다 훨씬 빠른 바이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이 고배기량, 초고배기량 차량들 300km 이상 나가는 바이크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고, 자동차보다 훨씬 빠른데도 아직까지 그 옛날 50cc 기준법을 들이대서 이 바이크는 1차선, 2차선 가지 말고 자동차 전용도로도 가지 마라, 이런 법안이 아직까지도 개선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때문에 이런 법이 잘못됐고 개선이 돼야 된다라는 취지에서 이 아토모 대표님께서 광화문에서 8월 31일 저녁 7시, 저녁 7시에 또 그 기자회견 한다고 하니 거기 또 많이 참석하셔가지고 또 힘을 또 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네.